다윗의 인생과 예수님의 인생에 굉장히 이 parallel이 있어요. 성경에 누구를 봐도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다윗의 이야기도 여러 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제가 오늘 나누고자 하는 것은, 오늘 이 말씀을 드린 것은 이제 다윗을 예수님이라고 갖다 붙인다면 예수님의 그림자니까. 다윗에게 또 어떤 사람도 있습니까, 여러분? 아까 말했던 그 세 사람 위에 다윗의 인생에 굉장히 영향을 미쳤던 사람들이 또 있어요. 응? 요나단, 뭐 요나단도 있죠. 근데 오늘 제가 얘기하려는 건 요나단이고 다윗의 와이프들입니다. 다윗의 아내들. 왜냐하면 만약에 다윗이 성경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 신부라며, 그죠? 그럼 다윗의 아내들은 분명히 우리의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을 거야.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 다윗이 만약 예수님이고 예수님의 그림자고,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다윗의 부인이 되었던 아내가 되었던 그 사람들은 우리의 그림자일 수 있는 거지. 만약 그런 관점으로 성경을 본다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사실 다윗이 부인들이 되게 많아요. 아시겠지만 부인들도 많고 뭐 첩들도 많았겠죠? 근데 실제로 다윗이 다윗과 연결되어지는 어떤 결혼의 과정에 가는 다윗과 어떻게 연결되어진지 그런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나오는 부인들은 몇 명입니까, 성경에?
3명.
한 명, 네 명. 총 4명. 제가 봤을 때 총 4명이에요. 총 4명. 다윗과 연결되려고 했던 꼭 진짜 결혼하지 않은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것도 여전히 우리의 어떤 부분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한번 얘기해 볼게요. 부인이 된 사람으로는 3명이 맞아요, 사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얘기하면서 한 사람 더 추가해가지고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윗하고 결혼할 뻔했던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실제 결혼하진 않아. 근데 결혼할 뻔해. 어떤 언약 가운데는 들어가긴 해. 누구죠? 메랍입니다. 메랍. 메랍 누구죠? 메랍은 사울의 첫째 딸이에요. 사울 첫째 딸이고, 사울이 다윗이 자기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 다윗을 죽이고 싶었어요. 근데 본인 손으로 죽일 수는 없잖아. 그래서 어떡합니까? 계약을 겁니다. 그죠? 다윗아, 네가 2년 동안 열심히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면 내가 내 첫째 딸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당시에 다윗은 굉장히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어요, 사실은. 성경에 이렇게 나오죠. I'm poor and I'm little known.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굉장히 가난하고 형편없는 집안 출신에다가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야. 근데 내가 2년 동안 열심히 하면 왕의 딸하고 결혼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듣는 순간 어떻게 합니까, 다윗이? 충성을 다해서 2년 동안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열심히 싸워가지고. 죽지도 않아. 그래서 메랍을 이렇게 줘야 할 때가 됐어요. 2년이 지나고 나서 다윗이 2년 동안 전쟁에 승리해서 메랍을 줘야 할 때가 됐을 때 사울이 어떤 선택을 합니까? 다른 남자한테 시집을 보내요. 메랍을.
그래서 그 언약이 깨지죠. 그래서 아드리엘이라는 남자한테 메랍이 시집을 가요. 그 약속이 깨집니다. 약속이 깨지는 일이 있어요. 근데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그래서 이 메랍이라는 이름 자체가 어떤 뜻이냐면 increase라는 뜻이에요. 증가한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처음 언약을 주실 때 increase in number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수를 늘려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리고 메랍이 아드리엘 결혼해가지고 일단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을 본다면 최소한 아들 다섯을 낳아요. 5명의 아들을 낳습니다. 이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죠? 5명의 아들을 낳습니다. 근데 이 5명의 아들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다 죽죠. 네, 어떻게 왜 죽어요?
기본.
그렇죠. 사울이 이 메랍을 다윗에게 주겠다고 약속된 그 사울이 기브온족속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기브온족속은 이미 여호수아하고 약속을 한 민족이잖아. 서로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근데 이 약속을 깨고 사울이 기브온족속을 멸망시키려 한 것 때문에 3년 동안 기근이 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가서 이 기근이 왜 온 것입니까? 가뭄이 왜 온 것입니까? 질문했더니 하나님께서 이거 사건을 얘기하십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기브온 사람들에게 7명의 사울의 후손 가운데 7명을 바쳐야 하는, 기브온 사람들에게 이렇게 내줘야 하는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그때 그 7명 중에 이 5명이 이 메랍의 아들들이 됩니다. 그래서 메랍의 아들들이 다 끌려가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목매달라서 죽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면서 이 약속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약속. 하나님과 어떤 언약. 왜냐하면 이걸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기 때문이에요. 잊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거를. 이게 되게 어릴 때 얘기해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그 친구가 초등학교 때 얘기했던 것 같아. 이 친구가 이제 보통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막 소로 제사를 드리잖아요. 뭐 양이나 소를 이렇게 잡잖아. 근데 이 친구가 한참 막 하나님께서 굉장히 초등학교 때 어릴 때 막 방언 터지고 막 뭐 환상 보고 막 이럴 때 이 친구가 하나님한테 그런 약속을 해요. 하나님, 제가 당신에게 소를 제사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해요. 근데 뭐 요즘 시대에 누가 소를 제사를 드려? <laughs> 그냥 그건 구약에만 존재하는 어떤 내용인 줄 알았던 거지. 그리고 이 친구는 완전히 까먹어요, 그거를. 완전히 까먹다가 이 친구가 이제 서울대 가는데, 서울대 가서 이제 과외를 많이 하잖아요. 서울대 애들이 돈을 많이 벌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열심히 과외를 하고 돈을 많이 벌어요. 근데 그 당시에 교회에서 교회 복사기가 한 대 필요했어. 그래서 이 친구가 그러면 자기가 그 복사기를 사겠다고, 자기가 이제 그 돈을 열심히 번 그 돈을 가지고 복사기를 삽니다. 100만 원 넘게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그때 기억이. 그게 90년대 초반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복사기가 이제 배달돼서 이렇게 들어오는 날 그 복사기 포장을 딱 뜯는데 복사기 겉표면에 소가 이만하게 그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친구가 그걸 딱 보는 순간 본인이 그냥 깨달아요. Wow, this is what I meant. 이게 내가 하나님께 드리기로 했던 그거 나는 완전히 까먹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거 나를 통해서 받으시는 거구나. 그 어릴 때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했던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거를 마치 뭐 복사기가 손은 아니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받으시는 거구나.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주 여러분의 다음의 스텝, 여러분의 어떤 미래는 실제로 여러분이 과거에 한 어떤 언약과 약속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그게 꼭 뭐 언약과 약속의 형태가 아닐지라도 롤랜드께서 너의 미래는 너의 과거에 쓰여져 있다라는 이 말씀이 굉장히 저는 지혜로운 말씀이라고 봐요. 우리가 살아온 삶의 궤적이, 우리가 과거에 경험했던 그 모든 것들이 결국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숨겨주신 자원이거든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쓰여집니다. 여러분이 그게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여러분의 상처와 고통조차도 여러분 과거에 하나님과의 어떤 일들이 있었고 어떤 언약과 약속들이 있었는지를 이해하고 인식하는 것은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봅니다. 그것이 아마 궁극적으로 여러분의 미래를 보여주는 영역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약속과 부딪히는 것들이 존재하죠. 그죠? 사울이 이제 메랍을 아드리엘에게 보내는데 이 아드리엘이 이름이 이 아버지가 있어요. 성경에서 정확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사실 이야기는. 근데 왜 라합을 약속을 지키지 않고 아드리엘에게 보냈나? 당시에 어떤 통치 구조를 보면 사울의 왕권이 아주 굉장히 강력할 때가 아니에요. 여전히 이스라엘은 굉장히 지방의 호족들이 강력할 때지. 그런 어떤 계약 관계로서 그 아드리엘의 아버지가 그런 어떤 세력이 있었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어떤 한 지역에. 그래서 그런 어떤 동맹 관계를 맺기 위해서 딸을 주고 그런 결혼으로서 그런 계약을 맺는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실제 우리나라에도 그런 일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지금도 존재하고 재벌 기업 총수들이 지네 자식끼리 결혼시키고 이런 게 지금도 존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메랍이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 어떤 목적으로 시집이 보내지게 된 거예요. 뭔가 정치적인 이득이나 경제적인 이득을 위해서 언약이 깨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것 실제로 여러분 인생에도 굉장히 많이 벌어질 수 있어요. 우리 인생에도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신 어떤 약속을 기억하게 됐을 때 그 약속이 여러분 그냥 쉽게 갈 수 있는 것이 되지 않아. 여러분 인생에 굉장히 많은 이해관계들이 얽혀있게 됩니다. 부모님이든 뭐 학업이든 사업이든 직업이든 이런 것들과 엉켜 있어서 이것을 쫓아가는 것이 굉장히 쉽지 않아. 그래서 한번 고민해 보세요. 우리가 여러분의 메랍 같은 메랍의 그림자가 여러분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메랍의 그림자가 존재할 수 있어요. 메랍 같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것은 약속의 선택이 아닌 이득과 편법의 선택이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얻어진 열매들은 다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다 죽는 거예요, 그냥. 그 어떤 열매, 실제로 이 자식이라는 건 결혼의 열매잖아요. 그래서 메랍이 결혼해서 자식을 다섯이나 낳았지만 결국은 뭐 그 sacrifice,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한 것으로 만들어 주셨다고 믿지만 그렇게 희생되어질 수밖에 없는, 나에게 전혀 뭔가 돌아오지 않는 그런 열매로 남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메랍을 통해서 저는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좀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인생에 약속과 언약들이 있는지, 그것이 지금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내가 그것을 선택하고 있는지, 아니면 또 다른 나의 어떤 머리 굴리고 막 계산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의 미래를 결정하려고 하고 있진 않은지 한번 메랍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